네, 여러분들 31번부터 40번까지 가죠. 자, to develop spontaneity, spontaneity를 발전시키는 것. 아, 자, to부정사가 일단 하나 나왔네요. 그다음에 training themselves to behave logically and truthfully. 그 다음에 and 다음에 to부정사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딱 보니까 병렬 관계가 맞습니다. 내용 한번 맞춰보죠. 자, spontaneity는 자연스러움입니다. 자연스러움을 발전시키는 것. 그 다음에 train, to train이 맞겠죠. 답 2번. 자기 스스로를 갖다가 훈련시키도록 하는 것. To behave logically, 논리적으로, 그리고 truthfully하게 자기 스스로를 훈련시키는 것. 그리고 그 다음에 and 다음에 to 부정사 to listen and respond to. 자, listen 다음에 to인데 to가 and 다음에 있죠. respond to. 그래서 안 쓴 겁니다. 그래서 또 그들의 파트너들에게 말을 주목하고요. listen to, 그 다음에 반응하는 것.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하여가 되겠군요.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 틀림없어요. 왜냐하면 actors가 따로 나오잖아요. 얘가 주어거든요. 자, 배우들은 연습을 합니다. 자, improvisation이란 말은 준비하자면 즉흥성 이런 것들을 준비한다, 연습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를 들면 연극을 하는데 상대편이 잠깐 대사를 잊어먹었어요. 그러면 그걸 자연스럽게 넘기는 그런 거 연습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31번 답은 2번 to train, to develop 똑같이 나온 거죠. To develop, to train, and to listen and respond to 이렇게 똑같이. 그래서 파트너가 자르고. 자, 32번 보시죠. Instead, instead가 단독으로 쓰이면 대신에 이런 말입니다. 그러나 instead 이렇게 되는데 instead of가 되게 되면 이건 전치사 구잖아요. 똑같은 말은 in place of입니다. 자, in place of가 뭐뭐 대신에 똑같은 표현인데 내용 보니까 벌써 in place of가 맞아요. 그래서 trying to imitate reality in their work. 그들의 작품에 있어서 리얼리티를 모방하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많은 실제 있는 것, 똑같은 거 이런 것들을 모방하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자, 많은 예술가들은 many artists of the early 20th century, 20세기 초반에 많은 예술가들이 began to reveal, 자, 보여주기를 시작했다. reveal 발표하다, 보여주다 이런 뜻이죠. 그들의 느낌들과 아이디어들을 in abstract 추상 예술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답 몇 번 instead of 되겠고 번역 뭐 깔끔하죠. 그죠? abstract art라면은 추상 예술입니다. 자, 33번 한번 보시죠. 자, 문장 하나 골라주세요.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은 것을 고르라는 얘기인데 1번에 보시면 자, who do you think? 예, do you think 생각동사가 안으로 들어갔죠? 자, 뭐 who do you think, who do you believe, who do you suppose 이런 것들을 생각동사들은 의문사 안으로 들어가서 who do you think가 맞습니다. Do you know what? Do you know who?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번은 뭐 딱 맞는 것 같아요. 당신이 생각하시기에 who is the most smart student in this class? 이 클래스에서 가장 똑똑한 학생은 누굽니까? 이런 얘기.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how come 조동사 나왔잖아요. How come 조동사 이거 따질 때 쓰는 거죠. 이유로. How come. 그 다음에 조동사입니다. 아니 어떻게 어? 네가 어떻게 오자? How come you didn't come? 응? 자, didn't come to, 자, come to my wedding ceremony. 뭐 이렇게 쓰면 뭐냐?
아니, 당신이 왜 내 결혼식장에 오지 않았어? 하고 따지는 말입니다. How come 다음에 조동사. 자, 왜 그러지 않았냐? 이런 얘기죠. 너 왜 늦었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때 많이 쓰죠. 좀 기분 나쁜 소리 할 때 많이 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3번 보시면 hardly had the game begun. hardly 다음에 pp 이렇게 나왔어요. hardly had 플러스 pp. When it started. 뭐뭐 하자마자 뭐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게임이 시작하자마자, 자, 그 게임이 시작되자마자, 자, 비가 오기를 시작했다. 요 구문 한번 배우고 갈까요? 시간 되면은. 자, 여러분들 요거 no sooner 개념입니다. No sooner. 우리나라는 이런 구문을 쓰지 않죠. No sooner had she, 자, 그 여자가 날 보자마자 seen me 이렇게 had 플러스 pp. 그 여자가 날 보자마자, 저게 no sooner니까 비교급이니까 than을 쓰잖아요. 그 여자는 도망을 갔습니다. She ran away. 자, 이렇게 쓰죠. 자, 그럼 여기 과거, 여기 had 플러스 pp. 원래 말은 그 여자가 도망갔을 때보다 그 여자는 나를 더 빨리 보지 못했다. 도망갔을 때가 과거니까 더 빨리 보지 못했다. 그러면 그죠? 그 이전이니까 had 플러스 pp를 쓰는데 이 시간적 차이가 안 났다는 겁니다. 시간적 차이 안 났다는데 이런 말을 쓰면 안 되는 거죠. 자, 그 여자가 쓰러졌을 때하고 내가 때렸을 때하고 시간적 차이가 나지 않았다. 아이, 그렇게 하면 욕먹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런 표현을 안 쓰고요. 우리는 어떻게 표현 쓰면, 자, 그 여자가 날 보자마자 그 여자는 도망을 갔다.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no sooner를 hardly, hardly, 대표로 hardly만 쓸게요. scarcely, rarely, barely. 이거 쓰면은, 자, 여기는 뭐로 변해요? When이나 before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자, 요 문장은 맞은 거고요. 양쪽 시제를 똑같이 쓰고 싶으시면 as soon as를 쓰시면 돼요. As soon as 주어 동사 똑같이. 자, 주어 동사 똑같이. 여기 자, 그 여자가 날 보자마자 she saw를 썼으면 여기도 뭐예요? 자, 그 여자는 도망을 갔다. She ran away. 똑같잖아요. ran away. 그래서 양쪽이 과거, 과거 똑같이. 자, 그렇다면 뭐 3번도 뭐 틀린 게 아니네요. 그렇죠? 4번 보시면요. The next time I will go to. The next time. 내가 다음번에 뉴욕에 가는 때는 이렇게 나왔을 때 the next time은 when 개념이 되기 때문에 부사절입니다. 시간 조건 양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상황이죠. 자, 가는 다음번에는 내가 저 발레를 보겠다 이런 얘기인데 will을 빼셔야 맞겠죠. 정답은 4번으로 하죠. 5번에 보시면 temporary jobs decreased by, 자, 108,000, 10만 8천 명 정도가 감소했다. by는 정도의 전치사, 문장 끝났습니다. Pulling down overall employment, overall 전체적인 employment 고용이죠. 전체적인 고용을 낮추면서 이렇게 분사구문 처리가 되네요. 딱 맞네요. 33번의 답은 4번이 깔끔하네. 자, 34번 보시면 문법적으로 옳지 않은 것.
As is the case in many cultures. 많은 문화에서의 경우에서 그런 것처럼 이렇게, 그죠? As is. 자, 이때 as는 이걸 앞에다 썼죠? 원래는 맨 뒤에다 쓰는 건데 앞문장 전체는 자, 이렇게 쓰고 as is, 자, often the case 이런 거 많이 쓰죠? 예, 앞문장 전체가 바로 그런 경우죠. 그래서 이 as가 앞문장 전체입니다. 자, 이런 케이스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보시면 자, 1번은 괜찮은 겁니다. 뒤 번역을 한번 해보죠. 자, 번역이 좀 까다롭습니다. The degree, the degree가 명사로 살아있어요. 얘가 주어예요. The degree. To which. 원래 degree는 to a degree. 전치사 to랑 놀죠. 그래서 그냥 정도로 minority group was seen. 자, 소수 그룹이 보여지는데, 자, 보여지는데 as different from, 자, as different from 뭐로 보여지죠? 좀 다른 것으로. 자, characteristics of the dominant majority. 자, 지배적인 다수. 미국 같으면 백인이겠죠. 예? 자, 지배적인 다수의 특성과는 좀 다른 것으로 보여주는 그 정도는, 그쵸? 뭐에 의해서 결정이 날까요? 자, was determined by가 빠진 거예요. 그죠? 뭐에 의해서 결정이 납니까? The extent of that group's acceptance. 그 그룹의 수용성의 정도에 의해서 결정이 나죠. 그죠? 얼마나 미국의 백인이, 그죠? 뭐 유색인 정도를 좀 따뜻하게 받아주느냐, 여기에 따라서 결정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를 든다면요. 네. 자, 35번 한번 보시죠. Bankruptcy legislation, 은행 파산법, 예, 파산법은 is designed, 제정이 되어졌습니다. 계획되어졌습니다. To provide an orderly and equitable liquidation. 아, 껄끄럽네요. order에다 ly 붙여서 형용사고요. and 다음에 equitable, equitably는 부사니까 equitably 되겠죠. 자, 질서 정연하면서도 equitable 공정한 liquidation 청사죠. liquidation 청산, 청산 제거하는 겁니다. 어떤 동산의 청산. of an insolvent debt. Insolvent. 자, 채무자의 insolvent, 빚을 갚지 못하는 이 채무자의 그죠, 재산에 대한 estate는 재산을 번역할까요? 동산 이것에 대한 순서, 예? 아주 순서가 있으면서 일정하면서도 공정한 그런 청산을 제공하기 위해서 디자인되어진다. 당연히 뭐 형용사가 나와야 되니까 equitably를 자, 4번의 equitably를 equitable로 바꿔주셔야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문제 이런 것들을 좀 잘 보십니다. 자, 36번 보시면 the best way to avoid, the best way. 자, 최고의 방법 to avoid problems. 문제를 피하는 최고의 방법은 나오는데 여러분들 딱 보니까 to부정사 형용사적용법 맞고요. The best way가 주어니까 are를 뭐로? is로 고쳐주셔야 되겠죠. 단수니까 way가 주어니까. 뭐 하는 것이다? To eat the right balance of meat, fish, vegetables. 자, 올바른 균형의 고기와 생선과 vegetable, 채소와 그 다음에 dairy product, 그죠? 예, dairy. 유제품들을 먹는 것이다. 얘기죠. 답 몇 번? 3번이 깔끔하겠네요.
자, 그래서 are를 is로 고쳐주시면 돼요. 자, 23번 보시면 it is said that절, it is said that절, that절이 보여집니다. it이 바로 가주어가 되겠고 that절이 진주어입니다. 그렇죠? It is said 괜찮고요. 자, alike가 나왔네요. All other living things. 아, 이게 문제가 되는데 왜냐면 이 alike는 형용사로 쓰게 되면 자, 이렇게 they are alike가 무슨 말일까요? They are alike. 그들은 똑 닮았네. 자, they가 쌍둥이라 봅시다. 그들은 너무나 닮았네. 이런 때 쓰는 거고요. 주격 보어 이형식. 자, a자 붙은 형용사는 언제나 보어 써서 쓰는 거고요. Alike가 이게 부사 개념으로 쓸 때 있어요. 근데 alike A and B, alike A and B랑 뭐랑 똑같다고요? Both A and B랑 똑같은 겁니다. A와 B 둘 다다. 뭐 한번 써보죠. At once A and B, A와 B 둘 다다. 요것들의 위치는 어디 와도 괜찮아요? 뒤에 와도 괜찮죠. 그래서 이거는 뭐로 바꾸셔야 되냐면 내용적으로 볼 때 모든 다른 살아있는 것들처럼 그래서 alike가 아니라 like로 고쳐달라는 얘기죠. 그죠? Like로. 그래서 like로 고쳐주시면 되겠고 세포들은 죽는다. Die는 자동사 죽다. 자, 38번 담정 알맞는 것을 한번 넣어보죠. Scientists should have choice. 과학자들은 선택을 가져야 합니다. Choice 선택. As to. 자, as to what area they explore. 그들이 탐험해야 되는 그런 무슨 어떤 지역에 관하여, 분야에 관하여. 이때 area는 지역도 되고 분야도 되잖아요. 뭐 원자력이면 원자력, 뭐 정말 뭐 지리면 지리, 뭐 어떤 분야면 분야. 자, 에 관하여. As to는 about으로 보면 되겠죠? As to가 about으로 보면 돼요. 관하여 이런 뜻이 있어서. 자, 한번 보죠, 뭐. 그리고 틀림없이 and, and가 등위 접속사 틀림없이 have, 아, have가 나왔어요. 그러면 should have겠죠? 과학자들은 뭘 가져야 한다? 자, 신성한 권리와 의무를 가져야 한다 이거죠. As 또 나왔어요. As, lecture. 아, 이때 as는 전치사네요. 이때 as는 바로 전치사입니다. 뭐뭐로서 뒤로 보시면 자, 강연자로서 lecturer는 강연자잖아요. 영향을 끼치는 강연자로서 이렇게 되네요. To influence가 앞에 있는 lecturer를 꾸미면서 what use is made of their discoveries. 자, 무슨 용도가, 그죠? 무슨 용도, 즉 그들의 발견이 무슨 용도로 만들어지는가에 영향을 끼치는 그런 lecturer로서 얘기죠. 그래서 이제 what을 쓸 수밖에 없는 게, 그죠? 무슨 용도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use를 꾸며주는 무슨 use. 원래 make use of가 뭡니까? Make use of가 뭐뭇을 이용하다. 이게 한 덩어리를 뭐뭇을 이용하다예요. 그래서 무슨 용도 그러니까 요 자리에 의문 형용사 what이 들어가서 싹 꾸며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앞으로 뺐죠. 의문사 앞에 오는 원칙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서 수동태가 된 겁니다. 무슨 용도가? 자, 요거 이렇게 쓰면 능동 개념인데 요것이 앞으로 나왔으니까 수동 개념이 되는 거죠. What use is made of가 이렇게 해서 나온 겁니다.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38번에 답 몇 번? 1번. 그렇죠. 과학자는 자신의 연구 분야가 어디에 쓰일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38번 보시죠. 자, 이런 것들을 행정 7급 문제 정도에서 냈었다 이겁니다. 자, many scientists feel, 많은 과학자들은 느낍니다. that절을 The Earth is in precarious position. 하, precarious란 말은 불안정한, 그죠? 어찌 될지 모르는, 자, 불확실한, 이게 precarious, 왜 미리 돌봐야 되니까 그런 위치에 있다 라고 느낀다 이거죠. And 다음에 또 that이죠. And 다음에 또 that절 나왔으니까 feel that 똑같이 and 등위 접속사. 자, 여기다 뭘 넣을까요? 내용 맞춰야죠. 내용 맞춰야죠. We do not do something to help it today. 오늘, today 오늘, to help it 그것을 it이 지구겠네요. 지구를 돕기 위한 뭔가를 하지 않는다면 그래야 되겠네요. 않는다면. 그럼 접속사, 조동사 나왔으니까 접속사 if가 맞죠? 예, provided나 if나 1번의 otherwise는 부사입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자, 2번하고 4번 케이스가 안 맞겠고요. 그래서 역시 if가 딱 맞죠. 자, in case라고 쓰시면, 뭐 in case라고 쓰시면 얘기가 되는데 뭐 the case 말도 안 되겠고요. 답 몇 번? 네, 3번이 정답입니다. 자, 그런 경우에는 자, 내일은 너무 늦을지도 모른다. 겁나는 얘기네요. 40번. I made, 다음에 여기다 뭘 넣어야 될까요? A rule 나왔습니다. 자, I가 나왔고, made가 나왔고, 빈칸이 나왔고, a rule이 나왔어요. A rule은 분명히 명사입니다. 여기가 동사고. 그러면 이게 4형식 아니면 5형식일 텐데, 벌써 뒤에 느낌이 오시죠? 뒤에 to부정사 나왔으면 it이 필요한 거죠. 왜? 가주어나 가목이 있으면 뭘 대신해요? to부정사를 대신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to run 2 miles on Sunday, 일요일마다 on Sundays. 뭐 지저분한 것도 좀 한번 해보죠. On Sundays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일요일마다. Every는 단수니까 every Sunday 이렇게 쓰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같은 표현. 자, 일요일마다 2마일을 달리는 것을 규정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자, 40번의 답은 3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을 공무원 시험에서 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꼼꼼하시고 철저하셔서 실수 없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